호박 부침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호박 하나, 양파, 당근, 청양고추, 홍고추, 마늘 두 쪽과 부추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완두콩 삶은 물이에요. 썰어 보겠습니다. 반 개만 하겠습니다. 영양부추입니다. 양파 반 개만 하겠습니다. 반 개만 쓰겠습니다. 당근, 홍고추, 청양고추, 마늘은 두 쪽만 넣겠습니다.
부침가루 한 컵 조금만 더 넣어주겠습니다. 한 컵 반 정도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완두콩 물을 200ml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완두콩물 한 컵 더 넣어주겠습니다. 작게 부쳐도 되고요. 이렇게 커다랗게 부쳐서 드셔도 됩니다.